민주당 전당대회 당대표 빼고 최고위원 선거가 가장 큰 관심이었는데요. 오히려 여기서 이변이 일어났습니다. 초반 레이스에서 일 위 달리던 이 정봉주 전 의원 결국 최종 육 위로 당선권에 들지 못했습니다. 어, 박창훈 교수님께 좀 질문을 드리자면 처음에 이제 정봉주 후보가 어제 전당대회장에 딱 나오, 연설을 하려고 나오니까 이게 함성인지 아니면 야유인지 헷갈리더라고요. 근데 정봉주 전 의원 표정이 안 좋은 거 보니까 야유인가? 이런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어, 지난주에 소위 명팔이 기자회견, 어, 뭐 당시에 일각에서는 이게 승부수다, 뭐 이런 평, 평가들도 있었더라고요. 당시에 저는 이건 악수다, 굉장한 똥볼이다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굉장히 역풍을 맞았습니다. 어, 명팔이 얘기했다가 어, 소위 독박 뒤집어 쓴 그런 상황이 돼버렸어요.
예.
저는 당원들과 소위 그 여론조사에 참여한 국민들이 우리가 바보냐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이재명 체제, 일극 체제, 이재명 대표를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 이런 정치가 좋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국민들도 압니다. 당원들도 알아요. 그런데 지금 국면에서 윤석열을 그러면은 누가 소위 말해서 견, 싸우고 견제할 거냐라고 하는 소위 말하면 정무적 판단을 한 거지, 그걸 좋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네.
그런 점에 있어서 어, 소위 명팔이 얘기가 국민들과 당원들에게는 뭐 우리가 그거 몰라서 그러니? 이런 거예요. 그런 점에서 본다면은 어, 선거 전략으로 굉장히 안 좋은 악수만 나왔다.
음.
어, 제가 지난 시간에도 뭐 이런 얘기 비슷한 얘기 했었는데 솔직하게 서운했다.
예.
어, 나 밀어줄 줄 알았는데 오히려 다른 사람 밀어줘서 나 이렇게 밀리고 있는데 정말 서운하다.
어. 이재명 대표가 김민석의 후보.
그렇죠. 어, 서운했고 근데 일할 기회를 달라.
예. 예.
이렇게 호소했으면은 지금 상황까지 안 왔습니다.
예.
그런데 어, 소위 말해서 지금 당장 윤석열과 싸워야 되는 것에 모든 표를 다 몰아주고 있는 소위 전당대회 분위기 속에서 어, 다른 목소리를 냈기 때문이 아니라 어, 소위 말해서 명팔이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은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긴 하지만 그것을 갖다 감정을 실어서 그렇게 얘기하는 그 순간 굉장히 그 부분이 오해의 여지를 낳기가 좋았다.
예. 예.
그런 점에서 보면 당원과 민심, 민심이 어, 이재명 정봉주 후보에 대해서 우리가 몰라서 지금 몰표주는 거 아니야 라고 얘기했다고 봐요.
음. 그러니까 정봉주 후보에 대한 갑자기 그런 태도 변화는 당원들의 이재명 후보를 지지, 이재명 대표를 지지 안 해서가 아니라 어, 당원들에 대한 명팔이 발언. 그러니까 우리가 명팔이냐 이런 그렇죠. 그거에 대해서 화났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장성철 소장님, 정봉주 후보의 이 전략. 그러니까 나중에 에이아르에스 투표에서 중도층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내가 반명 약간 느낌 낸다. 이런 전략 어땠다고 보시는지.
선을 넘었어요.
예.
그러니까 명팔이까지는 괜찮았는데 지난주 금요일 날 이재명은 대통령 되면 안 돼요 라는 걸 확인해 줬어요.
예. 맞아요.
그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재명 당대표가 되면 저 대통령 만들겠습니다. 정말 중도층의 사랑을 받는, 민주당을 지지하지 않는, 이재명 당대표를 좋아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도 제가 설득해가지고 우리 민주당이 대선 승리할 수 있는 이재명 당대표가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그런 강한 민주당을 만들겠습니다.
어, 괜찮은데요?
라는 메시지를 냈어야 되는데, 아, 저 사실은요, 이재명 당대표가 대통령 되는 거 저는 뭐 원치 않습니다.
냈어야 되는데.
반대합니다. 이거 안 됩니다.
맞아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는요, 완전히 선을 넘은 거예요.
그걸 에스엔에스에 직접 올렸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명팔이 때까지는 삼 등 했었어요. 그 발언 논란 됐을 때.
맞아요. 예.
근데 이재명 대통령 안 돼요라고 하는 토요일, 일요일 선거에서는 육 등 했잖아요.
이틀 만에.
예. 그거는 민주당 지지층의 완전히 감정의 선을 확실하게 건드렸다.
음.
아, 그래. 정봉주처럼 좀 다른 얘기하는 사람, 좀 불편한 사람도 지도부에 한 명 있었으면 좋겠어. 이랬었는데, 아유, 저 아니구나. 저 사람은 정말 민주당 사람 아니구나. 우리 정권 교체 못하게 하려고 훼방꾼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정봉주 후보가 결국에는 다 된 밥에 자기 입 때문에 그걸 놓친 거 아니냐.
음.
그런 거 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정봉주 후보가 처음에 그랬대요. 지인하고 전당대회 전에 딱 출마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누면서, 예를 들면 A씨, 이번 전당대회의 가장 큰 변수는 내 입이야.
음.
내 입을 내가 조심하면은 나는 일 등 할 수 있어.
예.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본인도 알아요. 근데 이게 본능적으로 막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정봉주 후보가 참 탈락한 것은 본인 때문이다. 뭐 박원석 의원이 저런 식의 폭로를 해가지고 안 된 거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나 때문에, 본인 때문에 안 된 거다. 그렇게 생각하세요.
네, 어쨌든 이 부분 두 분께 좀 의견을 드려야 되는데 정봉주 후보가 떨어지면서 나비 효과로 원래 정봉주 후보가 쭉쭉 앞서고 삼 위였다가 나비 효과로 남은 표들의 방향이 어디로 가느냐. 결국에는 이제 한준호, 전현희 이렇게 전체 순위가 완전히 뒤바뀌었는데 박창근 교수님 어떻게 보셨나요?
네, 뭐 특히나 전현희 의원이 아주 치고 나왔죠. 치고 굉장히 치고 나왔습니다.
예.
특히 여론조사에서 굉장히 이제 선전을 했는데 막판에 어, 이번 전당대회에서 뚜렷하게 나타나는 거예요. 김병주 후보. 어, 초반에 어, 굉장히 이제 선두권을 형성했던 이 배경이 어, 소위 한일 동맹에 대한 강력한 문제 제기, 이거 굉장히 컸습니다. 김병주라고 하는 인물을 민주당 사람 만나라고 그냥, 그냥 막연하게 그냥 의원이지 정도 n분의 일이었다가 어, 이거 굉장히 뭔가 의미 있는 사람이구나.
예. 예, 눈길을 사로잡았죠. 예.
그렇죠. 이런 게 있었습니다.
예.
그러면서 윤석열 정부의 친일 외교에 대한 경종을 울렸어요.
음.
거기다가 전현희 후보 같은 경우에 물론 뭐 본인이 의도한 발언은 아니었습니다. 어, 이제 전 국, 그렇죠.
살인자 발언.
그 전 국가위원장으로, 권익위원장으로서 당신도 죽음의 책임이 있다는 얘기에 울컥해가지고 <laughs> 나온 얘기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김 여사에 대해서 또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이 자극적인 발언을 한 게 음.
예. 아. 예.
결국은 어, 이제 그러니까 여당이 벌떼처럼 들고 일어났잖아요. 어, 뭐 징계해라, 의원직 사퇴해라 난리가 났습니다.
예.
그런데 사실 따지고 보면 윤석열 대통령은 민주당을 반국가 세력이라고 그랬어요.
지금까지 사과도 안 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또 얘기했어요. <laughs> 반국가 세력이라고.
암약하고 있다.
네.
예.
그럼 그렇죠.
꼭 민주당을 지칭하지 않았습니다만.
뭐 그것뿐만이 아니라 지금 뭐 노무현 그다음에 문재인 전 대통령에 대해서 정말 모가지 뭐 참수 별 얘기했던 사람들 지금 장관 차관직에 수두룩하게 있습니다.
예.
그런데 그 얘기 한마디 했다고 난리가 나니까 당연히 민주당 지지층 또 여론이 어, 전현희 지켜야 된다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분명하게 드러나는 거예요.
예.
김병주 전현희 후보와 정봉주 후보 간의 이 차이가 지금은 민주당 지지층 그리고 이들은 어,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싸우라가 아니에요.
아하.
잘 싸울 사람, 성과를 낼 사람 가져오라 이거죠.
그래서 상대방이 나를 때려줄수록 더 최고위원 투표에 도움이 됐다 이런 말씀.
그렇죠.
예. 장성수 소장님.
좀 뭐 여러 가지 말씀에 동의를 하고 참 이언주 의원은 올해 대운 터졌다 <laughs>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배지 달았죠. 그리고 최고위원 안 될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정봉주 돌발 변수가 나타났단 말이에요. 그건 우리가 선거판에서 예상할 수 없는 변수였어요. 이언주 의원을 최고위원 만들어주려고 정봉주 의원은 그러한 발언을 했는 것이 아닌가 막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참 저는 이번 음, 민주당 최고위원회의 구성원들을 보면 참 이언주 의원 대단하다.
예.
정말 참 정치는 이언주처럼 해야지 출세한다.
음.
배지도 달고 최고위원도 되고 일단 이언주 의원 평가를 한번 해보고 싶고요.
예.
결국에는 또 김병주 의원이나 전현희 의원 같은 경우에는 국민의힘 의원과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민주당 지지층의 감정을 확 그냥 불타오르게 만드는, 아이 속 시원하게 말 잘했네, 그렇게 한 거 가지고 이분들은 최고위원이 된 것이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드는데, 이번에 최고위원들 선거는 아부전당 대회였어요.
네. 예.
아부 경연장이었어요. 누가 누가 더 잘하나, 뭐를?
음.
아부를. 이런 모습을 보면은요, 민주당이 국민의힘이나 윤석열 정권을 공격하거나 비판할 자격이 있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어요. 인사 문제와 관련해서도 최근에 보면 김용현 경호처장, 아니 윤석열 사람을 어떻게 국방부 장관 시키냐 막 이러고, 김문수 씨 같은 사람 어떻게 노동고용부 장관 시키냐, 김영석 씨를 어떻게 독립기념관장 시키냐 막 이러잖아요.
네.
이재명 당대표가 대통령이 되면 본인에게 아부하는 사람들, 본인 사람들만 이렇게 곳곳 요직에 임명할 거 아닌가? 그런 비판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과연 이것이 맞는 것이냐? 민주당, 지금 민주당을 지지하는 분들의 지지만 갖고 다음번 대선 못 이깁니다. 보다 합리적이고 민주당이 비판적인, 윤석열 정권에 관심이 없고 이재명 당대표가 누군지 모르는 그런 중도층, 하지만 선거 때 나가서는 투표를 하는 그분들, 그분들의 마음을 사야 되는데, 어?
예.
와, 자기한테 아부 잘한 사람들 순으로 이렇게 최고위원이 됐네? 와, 이게 맞나?
이재명 당대표의 이재명 정권의 미래는 어떨까?
음.
윤석열 정권 시즌 투네? 민주당의 윤석열은 이재명이네? 이렇게 비판을 하면 어떻게 하겠냐고요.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앞으로가 중요하다. 이제 지나갔잖아요.
앞으로가. 예.
앞으로 그러한 부정적인 이미지를 극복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느냐.
아하.
지명직 최고위원 정봉주 후보를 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냥. 어떠냐. 이렇게 좀 다른 발상을 해보는 것이 어떠냐라는 생각이 듭니다.